의료계 집단행동에 참여하지 않고 현장에 근무하는 의사 명단을 작성하고 게시한 사직 전공의가 구속 기로에 놓였습니다. 의정 갈등과 관련해 의사가 구속 대상이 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이상호 기자입니다.
의료계 블랙리스트를 작성한 사직 전공의 정모 씨가 한 시간 반가량 영장실질심사를 받고 나옵니다. 겉옷으로 얼굴을 완전히 가리고 취재진 질문에 아무런 답을 하지 않습니다.
블랙리스트 왜 작성하신 거예요?
혹시 리스트에 올라간 의사분들한테 죄송한 마음은 없으신가요?
정 씨에게 적용된 혐의는 개인정보보호법이 아닌 스토킹처벌법 위반입니다. 감사한 의사라는 명단을 만들고 의료 현장에서 근무하는 의사, 전공의들의 이름, 연락처, 출신 학교 등 신상을 써넣은 혐의입니다. 정부에 따르면 몇몇 현장 의료진은 블랙리스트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정 씨는 경찰 조사에서 진술을 거부하는 등 수사에 협조적이지 않았고 결국 구속 위기에 놓였습니다. 의정 갈등이 불거진 후 입건된 의사는 많았지만 영장심사까지 이뤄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앞서 대한의사협회는 블랙리스트 작성 유포에 유감을 표하면서도 피해자가 고소가 없는 만큼 수사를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해 의정 갈등의 또 다른 뇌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정부는 기존 태도에 변화 없이 다시 한번 의료계의 협의체 참여를 촉구했습니다.
필수 의료, 지역 의료를 살려야 한다는 의료개혁에 대한 기본적인 입장에 대해 정부와 의료계의 생각이 다르지 않을 거라 봅니다.
정 씨의 구속 여부는 오늘 밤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비에스 뉴스 이상호입니다.